아, 이런 꼬불꼬불한 길을 넘어서 아우 힘들어. 과연 무엇을 하러 갈까요? 짠! 저 아래 산동네가 보이죠? 자, 제가 가는 곳이 바로 저기입니다. 괴산이 괴상한 곳이 많아요. 괴산에서 받침 하나 바꾸면 괴상입니다. 괴상. 괴상한 곳이 많은데, 아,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다래수액을 한번 채취를 해보려고 가는 길입니다. 우리 또 딸이 와서 촬영을 해준다 그래서 어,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처음이라 잘 몰라요. 어, 저도 많이 설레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유튜브 하시느라고 고생이 많네. 다 비어 다. 물 다 비어.
여기다가 한번 담아보려고. <laughs> 뜨거운 물을 해서 소독을 한 거야 지금. 자, 여기로 올라갑니다.
몸 안 나오게.
오호. 장난이 아닌 게 있네.
아, 숨차. 아, 야, 저 나무, 야, 대단하죠? 달에 뭘 달래볼까? 아. 자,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작진 이거 건네주는 거야? 제작진.
제작진. 여기를 한번. 아자자자. 아자자자. 어, 힘들어. 아, 또 헛도네. 빠져야 되는데.
딱 쪼여서 하세요. 음, 좋지 잘하셨네.
응. 응. 자, 미안하다. 내가 오늘은 잠시 드라큘라가 된다. 음, 이렇게 받고. 아, 이렇게. 아닌데.
드라큐라 이 탄인데 저쪽 나무 말고 이쪽 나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미안하다. 오, 땀나는데? 여기까지. 너무 많이. 아이고. 자, 이건 조금 가는 줄기에서 으차, 으차. 누가 누가 더 많이 나오나? 자, 아, 됐습니다. 자, 누가 누가 많이 나오나? 이렇게 멧돼지가 와도 안 걸리게. 에이그, 내가 하는 게 그렇지 뭐. 부러지네. 썩은 나물. 자, 끝. 자, 정확하게 일주일 만에 아, 올라왔습니다. 아, 과연, 과연 뭡니까 이게. 이렇게 굵은 뿌리인데요. 그러니까 제 뼘이 한 십팔 센티미터 되는데 한 이십오 센티미터 둘레가 되는 이 굵은 드라큐라, 소나무의 드라큐라에서는 아, 수액이 한 두 컵 정도 나왔어요. 그런데 이 가는 이 줄기, 아, 여기에서는 딸랑딸랑입니다. 뭐 사랑은 아무나 하나? 다래수액은 아무나 채취하나? 아, 제가 비전문가라, 아니 한 번도 안 해본 것을 한번 시험을 해봤는데, 아, 아무래도 저하고 드라큘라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모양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철수를 해야겠죠. 근데 좀 아쉬운 것은 이 소나무가요, 이 다래나무 드라큐라 때문에 거의 저 위를 보면 다 죽었어요. 나만 나쁜 놈이 아니라 이놈도 나쁜 놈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그래도 마무리는 확실히 합니다. 이걸 빼고, 어이쿠, 이렇게 빼고, 어이쿠, 이 자리에 흙으로 이렇게 메꿔주면은, 어, 다시 상처가 아물고 수액이 다 들어간다고 하네요. 어쨌든 너랑 나랑 같이 드라큘라인데 그래도 내가 너한테 미안했다. 아무 일도 없이 잘 크길 바란다. 그러니까 너도 소나무 많이 괴롭히지 말고 적당히 공생을 해, 공생을. 알았지? 이 다래야. 다래수액이 고로쇠 수액보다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항암 효과에도 좋고 인후작용에도 좋고 뭐 노화 방지에도 좋고 호흡기 질환에도 좋고. 좋으면 뭐해, 채취하지 못한 것을.
내년에는 어떻게 할까요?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